안녕하세요. 인터넷 언론사 스페셜타임스의 영상뉴스팀입니다. 이번 소식은 MBC PD수첩, 젠더 갈등과 여성가족부, 죽음까지 몰고 간 페미니스트 마녀사냥 관련 뉴스입니다. MBC PD수첩은 여성가족부 폐지론과 온라인상에서의 페미니즘 백래시 반발을 통해 한국 사회 젠더 갈등을 집중 취재했습니다. 그룹 원더걸스 출신 싱어송라이터 핫펠트 예은가 PD수첩에서 페미니즘에 대한 소신을 밝혔습니다. 핫펠트는 책 82년생 김지영을 읽고 SNS에 감상평을 올린 이후 끊임없이 악플에 시달려왔습니다. 안티 페미니즘 세력들은 핫펠트가 활동을 할 때마다 몰려와 입에 담기 힘든 욕설을 퍼부었고 저격 동영상까지 만들었습니다. 비난의 이유는 그녀가 페미니스트라는 것이었습니다. 악플러들의 끊임없는 인신공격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움츠러드는 대신 여성의 인권을 이야기하는 일은 자연스러운 일이라는 생각에 인터뷰에 응했다고 합니다. 페미니즘이라는 단어가 마치 범죄인 것처럼 폭력을 써도 되는 존재처럼 변했습니다. 사실은 페미니스트든 아니든 그렇게 누군가를 공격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 핫펠트 예은. 온라인상에서 여성을 공격하는 유튜버도 대폭 늘어났습니다. 얼마 전 BJ 잼미를 메갈로 낙인 찍어 죽음으로 몰고 갔다고 비난받는 인기 유튜버 뻑가. PD수첩 취재 결과 뻑가의 전체 영상 866개 중 283개가 여성 혐오와 안티페미니즘 요소를 담고 있었습니다. 유튜브 빅데이터 분석 업체에 따르면 뻑가가 여성을 공격해 벌어들인 수익은 약 9억 원 이상일 것으로 추정됐습니다. 또 PD수첩은 일부 커뮤니티에서 논란이 됐던 젠더 키워드가 남초 커뮤니티와 유튜브 정치권으로 퍼지며 갈등을 어떻게 악화시켰는지 2년간의 분포 메커니즘을 분석했습니다. 제20대 대통령 선거를 뒤흔든 여성가족부 폐지 공약은 어떻게 봐야 할까? 20대 남성들은 여성가족부 폐지 공약에 열광하며 큰 호응을 보였습니다. 실제로 여가부 폐지 공약 일주일 후 20대 남성의 당시 윤석열 후보 지지율이 2배 이상 급등했습니다. PD수첩이 만난 20대 남성들은 여성가족부는 여성우대 정책으로 오히려 남녀 갈등을 심화시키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반면 20대 여성들은 정치인들이 청년들의 어려움을 해결할 생각 대신 여성가족부로 엉뚱한 화살을 돌리고 있다며 여성가족부 폐지 공약을 비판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의 공약을 둘러싼 20대 남녀의 입장이 상반되는 이유는 무엇일까? 출범 22년 만에 부처 존폐론에 휩싸인 여성가족부의 현주소를 진단합니다. MBC PD수첩 젠더 갈등과 여성가족부 편은 내일 15일 밤 10시 30분에 방송됩니다. 이상 스페셜타임스의 영상뉴스팀이었습니다.